안녕하십니까, 총소리 라텔입니다. 음, 이번 영상은요, 인펜트리 팀원이 찍은 영상인데요. 어, 그걸 가지고 제가 편집을 해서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게임 영상입니다. 플레이 영상인데요. 지금 요거는 알파팀인데, 알파팀이 시작해서 네 명 정도가 지금 이 층을 접수를 하고 어, 계속 지금 밀고 들어가는 상황인데, 그런데 공교롭게도 알파팀은 아마 일 층에 올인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명도 안 올라왔잖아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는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 저 같아도 후방이, 후방이 어, 아무래도 마음에 걸릴 것 같아서 저도 어, 인펜트리 팀원이었으면 아마 저 후방에서 이제 매복을 하고 기다리려고 하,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자리, 요 자리는 적이 나를 좀 보기가 까다로운 자리, 그리고 나는 적을 환하게 볼 수 있는 최대의 그 각도가 어, 넓, 넓은 자리, 그 자리를 잘 선점한 것 같아요. 저도 아마 어, 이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제 한번 보죠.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자, 일단 한 명이 들어왔는데 어, 재빠르게 보고 어, 타격을 했죠. 자, 아, 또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첫 발에 바로 히트 됐고요. 자, 지금 교전 중이죠. 자, 지금 이 층에 인펜트리 팀원 한 명이서 지금 상대방 네 다섯 명 정도를 지금 저 길목에서 막고 있는 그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먼저 앞서 나갔던 세 명의 팀원이 일 층으로 가서 비어있는 일 층을 어, 통과 우회해 가지고 아마 저기 계단에 있는 적, 적의 후방을 칠 수 있는 그 시간만 여기에서 벌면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는 크게 위험하게 나를 내보내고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어, 인펜트리 팀원의 탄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는데 이 hop-up 때문에 위 하늘로 승천하는 끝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인펜트리 팀원은 분명히 저 상황에서 어우, 이상하다, 맞은 것 같은데, 어, 이상하네, 왜 안 나가지? 분명히 맞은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자, 결정적으로 탄이 이때는 정말로 많이 맞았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도 안 맞았어요. 왜? 끝에서 다 승천을 했기 때문에 맞지 않는 게 맞아요. 예, 저도 사실은 이 줌 카메라로 제 게임 영상을 찍기 전에는 이런 상황에서는 많은 오해를 했었어요. 속으로, 개인적으로. 그러다, 그런데 이제 제가 자꾸 제 플레이 영상을 보고, 아, 이게 내 탄을, 탄을 보고, 아, 안 맞는 게 맞구나. 아, 이게 내 hop-up 조절을 너무 풀거나 또 너무 당겨가지고 이 탄이 정확하게 안 들어가고, 그리고 또 거리, 이 사거리를 잘못 쟀을 때, 그러니까 분명히 저희는 장난감 총이기 때문에 이 거리를 조절을 잘 해야 된다라고 봐요. 이 에어소프트 게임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조금은 원활하게, 어, 이 플레이를 진행을 하려면은 나의 장난감 총의 사거리와 내가 생각하는 그 사거리, 그거를 정확하게 자기가, 어, 인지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도 지금 계속 그 입구를 못 뚫고 있죠. 여기 왜냐하면 수류탄을 던져도 시-, 어려운 곳이거든요, 지금. 자, 지금 아까 앞서 나갔던 팀원이 제 말대로, 자, 후, 저게 후방으로 지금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방이 하나 있는데 저 복도에 방에 숨겨져 있는, 어, 숨어 있는 이제 상대방 팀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팀을 잡으러 가는, 어, 브라보 팀원을 잡으러 지금 출동하고 있죠. 자, 어디 위치는 이제 정확히 파악하고들 있어. 근데 여기에서 수류탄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자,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그리고 지금 너무 가깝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물론 가깝습니다. 근데 저희가 장난감이고, 그리고 보호대, 안면 보호구부터 해가지고 전체 그 군장으로 해서 몸, 바디 부분까지 보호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지만 정말 위험하다 싶었을 때는, 음, 제가 중재를 할 수도 있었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이 양쪽 진영 측이 게임을 진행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긴장감이 정말
탄창 교환하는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거든요.
아직 아직 위험.
자, 목소리에서부터 느껴지죠? 자, 자, 자.
그렇지.
어. 자, 양쪽에 각이, 이래서 각도가 참 중요해요. 각이 안 보여. 근데 어딘가에는 있어요. 분명히 양 사이드. 근데 지금 어디 사이드에 있는지는 이 두 사람이 몰라.
뛰어 들어갈 테니까
알파팀 두 사람이. 자, 이거는 아마 브라보 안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함부로 나오지도 못하고. 그리고 분명히 아까 한 번 타이밍을 놓쳤어요.
이거 뛰어 들어갈 거거든요. 일천이다 들어가.
상대방이 탄창 갈 때 그때 들어갔었어야 돼.
교전.
자, 근데 이제 두 명이니까는 수적 우위를 잡, 점하려고 이제 먼저 들어갈 거예요.
둘, 셋.
셋! 아, 한 명은 죽고 나머지 뒤에 한 명이 바로 따라와서 어, 상대방 브라보 팀원을 어, 히트 시킨 장면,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저 거리에서는 이제 하향 조준을 해서 많이들 어, 연습이 됐기 때문에 큰, 어, 불상사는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항상 안전장구, 그래서 안전장구를 꼭 본인이 챙기셔가지고 같이 뛰는 분들이 플레이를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해, 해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요거 두 번째 영상은요, 제 영상이었고요. 제 영, 제가 이제 플레이하는 중에 찍는 거고, 아까 그 전편하고 마찬가지로 제가 이 층으로, 이제 일 층으로 저희가 팀원들이 모두 가기 때문에 제가 이 층으로 어, 혼자 어, 막으려고 갔는데 어, 늦게 가가지고 여기저기 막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나가는데 지금 저 반 삼분의 이 지점일 거예요. 여기가 삼분의 이 지점에서 상대방이 확실히 먼저 어, 제가 늦었기 때문에 왔는데 발견하고 저도 수류탄을 준비를 하, 하고 이제 던지고 아, 들어갔는데 저하고 같은 생각을 하신 거예요. 상대방 김대영 님이. 아, 근데 여기에서 이거 안 맞았죠? 안 맞았어요. 음. 이 탄 흰 게 보이시죠? 음. 예, 근데 이런 모습이, 이런 영상이 없으면은 아마 저기 어씨 좀비했네, 상대방은 좀비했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이런 영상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어, 깨끗하게 아 내가 어, 못 맞췄다라는 걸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는 소총이었고 상대방은 권총이었기 때문에 그 유불리에 따라서 근접전에서의 그것도 굉장히 큰 요, 어, 요소를 작용하거든요. 자, 다음 영상에서 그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소리 라텔이었습니다.